한 마리 또 잡았어. 와, 이거.
긴꼬리다.
나는,
긴꼬리는 너무 작다.
오, 오,
오씨. 우와. 왔어요.
오, G5, G5.
아이고, 왔습니다. 참돔 같습니다. 이것도.
감독님.
그만그만하네. 자, 행여도 따치가.
뜨고 있죠? 밖에 가지고
따치.
따따따따따.
더블히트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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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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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
따치.
저 중앙이 따, 따, 따,
어이, 쓰리히트.
따, 볼락이.
볼락이다. <laughs>
아, 3위.
3위. 어이구, 볼락이 이마이 크노.
이거 왜 이렇게
왔다.
오, 이거는 따지 아니다.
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
따지 아니다.
무게감 실리면 너무 세게 떼기지 마요.
마야.
잘한다. 오, 긴꼬리다, 이거.
얘는?
오, 브레이크 잘 주네. 누구한테 낚시 배웠는 거 잘한다. 긴꼬리다.
이거
긴꼬리다.
오, 빠있다.
아니다.
빠있다.
빠졌어. 오, 사이즈 괜찮다, 그것도. 왔다. 빠졌다. 아, 목줄 나갔다.
공팔이다.
아, 왔다. 뱅에다. 그거는 뱅에다. 저럭 가다가 멈춰두면 또 가져가. 참돔이다. <laughs> 참돔 물었다 했더만 참돔이다. 야, 이거는 긴꼬리다. 긴꼬리다. 땄다, 아니다. 와, 왔다. 와, 또 끊어졌다.
끊어라.
물고 있다.
따치 아니다. 참돔이다. 어메. 참돔이다, 참돔. 야. 참돔이라. 너무 빨리 건졌나? 너무 빨리 건졌나? 오, 맞. 뱅에다. 뱅에다. 오, 뱅에다. <laughs> 맞다. 긴 꼬리다.
꼬리지. 왜 안 날라가? 맞지?
있다, 있다. 오, 뒤에. 왔다.
힘쓴다, 힘쓴다.
오.
맞지?
뱅에다, 뱅에.
힘쓴다, 힘쓴다, 힘쓴다.
자, 오케이. 긴 꼬리가.
이러면 안 되겠는데.
내가 잡아줄게. 긴 꼬리다. 우와. 오, 쏘겠나, 이거? 왔다, 왔다. 와, 긴 꼬리다. 오, 손 다친다. 35 되겠다. 뱅에다. 긴 꼬리다. 뱅에 같은데? 뱅에네. 긴 꼬리다. 나이스. 오, 저 긴 꼬리. 뱅에네. 와, 뱅에 또 왔다. 긴 꼬리.
한 마리 또 잡았어. 와, 이거.
똑같이 다 걷어내.
힘친다. 형님, 이거 독가시 치면 안 됩니다.
아, 한 마리 있다.
됐습니다.
됐나?